나 쭈꾸미 잡았어. <laughs> 쭈꾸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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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쭈꾸미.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살에 걸렸다. 귀여워, 귀여워. 잘 가라. 며칠 있다 만나자. 쭈꾸미 같아? 꽃게 아니야, 그러면? 빨리 잡고 싶다. 오, 쭈꾸미, 쭈꾸미. 오! 대박! 미쳤어, 날씨 지금. 이거 잠깐만 있어봐.
딱 보니까 쭈꾸미잖아, 이거.
우! 이거는 오늘 메인 사진이야. 유후! 조기낚시에 올라온 쭈꾸미.
대박, 얘가.
대박예감, 오늘 쭈꾸미 대박예감.
떨어지셔야죠.
나 먹을래. 쭈꾸미 대박. 오늘 메인 표지가 쭈꾸미야. 쭈꾸미는 갑니다. 잠깐만 천천히 감아봐. 조금 더 이쪽으로 더 와. 이쪽으로 더 와. 끝에 여기서 해. 쭈꾸미. <laughs> 대박, 대박. <laughs> 잠깐, 잠깐 기다려.
쭈꾸미 잡으려니까 백조기가 안 잡히잖아. 봉돌 탔어.
아, 잠깐만 있어봐.
봉돌 타고 올라왔어.
찬스만 쭈꾸미 대박. 야, 귀여워.
좀 어이구, 저 끝이 안 잡히고, 쭈꾸미 잡히고.
잘 가라. 끝! 오, 여기는 좀 치는데? 오, 사이즈 좋은데? 그냥 치는 거 아니야, 너? 오, 사이즈 좋아.
안 되고.
개체수가 많이 나와.
미리 예약할까, 여보?
자, 저 봉지 필요하신 분 저한테 말씀해 주시고.
수저기 큰 거. 저 앞에 통 수저기 가져가요. 바다씨인.
아, 알겠어요.
<laughs> 네.
감사하게 가져가겠습니다.
아니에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네, 마무리하고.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지렁이에 또 쭈꾸미들이 나와줘서, 그러니까. 어우, 덥다. 쭈꾸미 때 이제 엄청 덥겠다.
안면도 소식이 너무 궁금해 다녀왔죠. 안면도 올해는 대박 터질 예정이고요. 에기가 이렇게 많지만 그래도 저는 올해 9월 1일 터치홀릭으로 쭈꾸미를 잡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벤트는 계속되니까 6차 이벤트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올해 터치홀릭으로 한번 잡아봐요.